지뽀야 뭐하니? 설마 공부하는 건 아니겠지? 역시나 역시나 또 또 핸드폰 보고 있었네. 엄마 그만하고 어서 와서 밥 먹어.
엄마 이리 와서 이것 좀 보세요. 요즘 유행하는 김치볶음밥 종류인데요. 세상에나 엄마가 매일 해주시는 김치볶음밥처럼 김치볶음밥에 김치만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요. 캐비어와 포아그라 그리고 트러플을 넣어 만든 찬스로 김치볶음밥, 금가루를 넣어 만든 황금 김치볶음밥, 배추김치 대신에 양배추와 콜라비 그리고 비트를 넣어 만든 김치를 발효시켜 깍두기 국물에 볶아 만든 진정한 퓨전 김치볶음밥. 정말 다들 대단하지 않아요? 매일 같은 재료와 같은 조리법으로 매번 같은 맛의 김치볶음밥을 해드시는 엄마와는 완전 다르게 다들 창의적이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진 진정한 요리사 같지 않나요?
그니까 지뽀니 말은 매일 같은 김치볶음밥을 해주는 엄마가 성의도 없고 맛도 없고 별로다 이거지? 등짝 스매싱.
야, 엄마, 제 말뜻은 그게 아니고요.
삐뽀 삐뽀 긴급 출동입니다. 방금 자녀분에게 등짝 스매싱하려고 하셨죠? 저희와 함께 경찰서로 가주셔야 하겠습니다.
헐, 이게 대체 무슨 일?
저기 경찰관님 지금 무슨 말씀이시죠? 경찰서에 가야 한다고요? 제가요? 왜요? 그냥 제 딸한테 밥 먹으라고 한 것밖에 없는데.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기 이렇게 등짝 스매싱 경고음을 듣고 출동했는데 거짓말까지 하시면 위증죄로 2배 더 높게 처벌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엄마 오늘부터 등짝 스매싱을 하면 불법이라는 뉴스를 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아까 엄마가 저한테 등짝 스매싱 날리시려고 한 것 때문에 경찰관님께서 출동하신 것 같네요. 그냥 어서 빨리 다녀오시죠.
그래? 그렇다면 더더욱 엄마는 가면 안 되지. 엄마는 등짝 스매싱을 날리려고 했지 진짜 날리지는 않았거든.
잠시만요. 등짝 스매싱을 날리지 않으셨다는 말씀이 사실이십니까? 근데 왜 이 경고등이 울린 거지? 하, 이것도 고장이구만. 학생, 엄마가 등짝 스매싱 안 날리신 거 맞죠?
그래서 저기 근데 경찰관님 가시면 등짝 스매싱 날리실 분위기인 것 같긴 한데요. 그냥 저희 엄마 경찰서에 데려가 주시면 안 될까요?
에? 뭐라고? 김지뽀 지금 그니까 아무 죄도 없는 네 엄마를 경찰서로 보내겠다는 말인 거니?
아무 죄가 없다니요. 제가 지금까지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을 얼마나 많이 맞았는데요. 그리고 이분들 가시면 또 언젠가는 등짝 스매싱 날리실 거잖아요.
뭐라고? 김지뽀 너 이리 와. 그러면 경찰서 가는 김에 등짝 스매싱 한 대 맞고 가자.
야, 싫어요. 저 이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기 싫다고요. 경찰관님 저 좀 살려주세요.
어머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녀 협박죄 추가해서 당장 경찰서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싫어요. 싫다고요. 전 우리 딸한테 협박한 적도 없고 폭력을 행사한 적도 없다고요. 그게 다 사랑의 잔소리였고 사랑의 매였다고요. 전 너무 억울해요. 엥 뭐야 꿈이었잖아? 에휴.